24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24번 역시 정답률이 굉장히 높았던 쉬운 문제에 속하게 됩니다. 자, 제목이죠. 너희들이 잘 풀었으니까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해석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풀이까지는 안 할게요. 제목, 주제 찾는 거죠. 제목이니까. 성공이라는 것은요, lead you off your intended path. 자, 성공은 너를 이끌어주는데요. Off하고 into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너가 그 의도한 길에서 벗어나서 off, 벗어나서 into 어디로 이끄냐면 comfortable rut. 편안한 어떤 틀에 박힌 생활 rut라고 나오는데 어떤 구덩이 같은 곳에 탁 빠뜨리게 한다는 거죠. 그 장소. 틀에 박힌 생활에 나를 빠뜨린다는 거예요. 성공이란 것은. 만약에 너가 good at something, 잘하는 게 있다고 생각해봐. 잘해. 그리고 심지어는 well rewarded for doing it. 그걸 하면서 아주 보상도 적절하게 잘 받는다고 생각해보자. 그렇다면 당신은요, wanna keep doing it. 계속 하고 싶겠죠? 비록 you stop enjoying it. 더 이상 좋아하지 않아도 그걸 즐기는 거를 멈췄어. 다시 말해서 더 이상 그 일을 내가 안 좋아한다 하더라도 잘하니까 계속하고 보상도 적절하니까 계속 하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은 자, the danger. 이 위험은요. 어느 날 너가 look around. 한번 주위를 싹 둘러봤어. 그러면서 뭘 하게 되냐면 realize, 깨닫게 됩니다. 뭘 깨닫게 된다? You are so deep in this comfortable rut. 너무 깊이 빠져 있구나. 어디에? 정말 편안한 삶에, 틀에 박힌 생활에 난 푹 빠져 있구나. 자, 반복된 단어가 뭐예요? 일단 이 글은요, 성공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성공은 무엇에 빠질 수 있다? 성공은 어쩌면 사람을 로 하여금 편안한 삶으로 탁 이끌어낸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반복된 단어가 comfortable rut이잖아. 키워드가 되겠네. 그죠? 굉장히 편안한 틀에 박힌 삶으로 이끌어져서 거기 너가 엄청 깊이 빠져 있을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될 수 있다? You can no longer see the sun. 뭐도 못 봐. 태양도 못 봐. 그리고 breathe fresh air. 신선한 공기도 못 봐. 한마디로 도전을 할 수 있다 없다? 도전을 못 한다는 겁니다. 도전 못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겠지. 왜냐면 편리한 삶이 너무나도 편하니까. 보상도 적절하니까. The sides. 그래서 측면이죠. 어떤 측면들, 어떤 양면들. 그 틀에 박힌 삶의 양면은, 그런 양면은요, have become so slippery. 너무나도 미끄러워서 it will take a superhuman, superman, 한마디로 엄청 초인적인 effort가 필요합니다. 뭐 하려면 거기에서 그 삶에서 climb out, 자기가 기어서 나오려면, 올라오려면.
자, 그래서 실제로는요, you are stuck. 어떤 상황이다? 너는 갇힌 상황이다. 자, 다시 한 번 더 설명합니다. 뭐 이해 못했을까봐. 상황은 어떤 상황? It's a situation. 다음과 같은 상황이래요. 많은 working people, 일하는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데요. They are in now. 내가 지금 처해 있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들이 거기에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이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은 걱정을 하는 겁니다. The poor employment market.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장이 굉장히 그 노동시장이, 고용시장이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좀 열악한 이 고용시장이 남겨놨대요. 그들을. 어디에다가 어떤 식으로 feeling locked, 딱 갇히게, 한마디로 이렇게 마음이 딱 갇혀버리는 거. 어디에? What may be secure. 어떤 게 무엇이 더 안정적이고 그리고 심지어는 무엇이 더 보수가 더 좋은지 좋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런 것에 이제 딱 갇힌다는 거죠. 하지만 알고 보면 궁극적으로는 어떤 직업이라는 건 이 만족하지 못한 직업이었다라고 느끼게 이렇게 놔둔다는 거예요. 느끼게 된다는 거죠. 이런 불안한 고용시장 때문에 시장이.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일단 반복된 표현들이 보세요. 이거죠. 성공이라는 것이 어쩌면 너가 의도한 길로 이끌지는 않는다는 거죠. 어디로 이끌 수가 있다? comfortable rut으로 이끌 수가 있다. comfortable rut이라 하면 너무나도 이제 안정적이어서 더 이상 도전하지 않고 편안한 삶을 추구하는 거. 하지만 나는 그거에 또 만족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것이 이 글의 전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2번. 그래서 성공적인 직업의 어떤 덫, 한마디로 함정, 이 정도가 되겠죠.